리뷰. Q1 이리 뭐야? 네, Q2 몇 살이야? i a Q3 어디 살아? a Q4 혈액형은? a n g a n 뜨거워. 예쁘게 찍을게요. 저희 처음은 유비 촬영을 해요. 너무 좋은데 조금 긴장해요자 다시 돌아온 근접 인터뷰. A예요. 잠시만요. 메이 씨 오늘 컨셉 무엇인가요? 컨셉이요? 뭘까요? 오늘 네. 의 Q 메이의 네. 컨셉 무엇인가요? 와아아아아 t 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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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아아아아 Q 아아아아아아아 지나고 있어요. 봐볼까요? 어? 오우, 귀엽죠 우리 만내아 왔다 왔다. 촬영하고 왔어요. <laughs> 지켜보고 있었어요. <웃음> 계속. <laughs> 긴장했었죠. 그래요? 응. <laughs> <laughs> 저안 했어요. 아 거짓말 거짓말인 것 같아요. 아니에요. 아까 봤는데. 불안 불안 <laughs> 근데 이쁘죠? 랑 이거 네무이다 치킨 먹고 싶어요 이제 뭐할 차례지요? 오늘 촬영해요 치킨 <웃음> 사달래요 <웃음> 치킨 사주세요 <laughs> <다> <laughs> 치킨 사주세요 <laughs> 아, 진짜요? 네 <laughs> 아, 그럼 내일, 내일 제가 갈 테니까 <웃음> <웃음> 치킨, 치킨 사주세요 <laughs> 프로 잘 부탁할게 나를 알고 싶어질 때 네, 메이. 우리 메이가 뭐지? 메이? 우리가 레이싱이고 메이가 뭐지? 저 퍼즐게임 지금 뭐가 제일 먹고 싶어요? 저요? 치킨이에요 <laughs> 왜요? 제가 제가 저는 진짜 언제 물어봐도 치킨이에요 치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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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, 치킨 찾으세요 음